전 여호수아 끝나고 누가복음을 시작하게 됐는데요. 이제 오늘 오십칠 절이지만 저희가 이제 어제 그제 본문이니까 이미 누가복음이 이제 뭐 두 번의 이야기는 이제 앞으로 어, 나와 있고 이제 우리가 지나갔습니다. 이제 앞에 부분부터 보면 이제 세례 요한의 탄생의 이야기가 나오죠. 세례 요한이 온 이야기. 그리고 오늘 본문에는 세례 요한의 탄생과 더불어서 그의 아버지 사가랴가 이제 찬송하는, 찬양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어, 세례 요한의 탄생 과정은 저 그 부모로부터 시작하죠. 그 부모가 누구죠? 아버지는 제사장 사가랴입니다. 사가랴가 제사장이고, 그리고 그의 아내 이름은 아주 친절하게 알려주는데 엘리사벳입니다. 엘리사벳. 그래서 이 두 분이 이제 나이가 많아서 자녀를 낳을 수 없는 시기였는데 주의 사자가 나타나서 이 아이를 낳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죠. 이 사가랴가 이제 제사장으로서 이제 제사장들이 이제 그 제사를 지내는 그 역할을 담당할 때 추첨을 해가지고 이제 어느 기간 동안에 이제 그 사람이 담당을 합니다. 근데 사가랴가 이제 그때 그런 일을 할 때, 어, 하나님으로부터 이제 아들을 낳을 것이라는 그 이야기를 들은 것이죠. 그 아들의 이름까지도, 요한이라고 하는 이름까지도. 그래서 이 말을 들었는데 이 사가랴가 이제 나이가 많았기 때문에 이제 아이를 낳는 것은 힘든 일이다 생각해서 그것을 이렇게 신뢰하지 못했습니다. 신뢰하지 못하니까 이제 그에게 이제 너는 어느 때까지 이제 말을 하지 못할 것이다 해서 이제 말을 못하게 되는 그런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오죠. 그리고 이제 그 일이 전개되는 과정이 나오는데, 그러면서 이 이야기가 이제 두 개의 이야기로 이렇게 같이 평행선을 어, 그리며 갑니다. 하나 이야기는 이제 세례 요한에 관한 이야기지만 또 한쪽은 마리아에 관한 이야기죠. 이제 마리아가 예수님을 갖게 될 것이라는 그런 천사로부터 어, 말을 듣죠. 그러면서 그 아이는 어, 그 당시에 정혼한 요셉이 있었는데 요셉으로부터 낳는 아들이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될 것이다. 그래서 그 이야기를 하면서 너의 친족인 엘리사벳이 이미 아이를 가졌다. 그래서 그때 이제 한 육 개월 된 아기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 이야기가 이제 본문에 나타나는 이야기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때가 되어서 엘리사벳이 아들을 낳게 되죠. 그 아들 낳은 이야기가 이제 오십팔 절에 나옵니다. 어, 오십칠 절부터 가면 엘리사벳이 해산할 기한이 차서 아들을 낳으니 오십팔 절 이웃과 친족이 주께서 주를 그를 크게 긍휼히 여기심을 듣고 함께 즐거워하더라. 여기 보면 아들을 낳은 기쁨을 즐거워하죠. 아들을 낳은 기쁨. 이제 아들을 못 낳는 위치에 있었는데 아들을 낳으니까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친족들이 기뻐한다. 이웃들이 기뻐한다. 그리고 어, 크게 긍휼히 여기심을 듣고, 크게 긍휼심을 듣, 여기심을 듣고, 그러니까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처지인데 아이를 낳았다는 것에 감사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우리가 성경을 가만히 보면 그 사람들이 이해하는 문맥과 실제로 성경이 의도하는 문맥이 조금 다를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성경이 이야기하는 것은 지금 엘리사벳이 아이를 못 낳다가 낳게 되었다에 초점을 두고 있는 게 아니죠. 그죠? 하지만 사람들은 아이를 낳을 수 없는 그런 집안이라고 생각했는데 아이를 낳으니까 그것이 기쁜 겁니다. 그러니까 약간 관점이 다르죠. 물론 두 가지 의미가 섞여 있긴 하지만 사람들은 그 불가능했다는 일이 실현되는 것에 기뻐해요. 그래서 긍휼히 여기심을 받고 하나님이 결국 너희들에게 아이를 주셨구나. 얼마나 감사하냐. 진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뭐 그런 기뻐하는 것은 너무 당연한 것이고 또 그것이 좋은 일이죠. 하지만 오늘 본문이 기록된 목적은 사실 그 자체에다 초점을 두기보다는 조금 다른 관점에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죠. 자, 그래서 이 친척들이 기뻐하고 그리고 이제 그 당시 규례대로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습니다. 오십구 절에 팔 일이 되매 아이를 할례하러 와서, 그래서 할례를 받고 이 할례라고 하는 것은 당시 규례대로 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그의 이름을 요한이라 할 것이다. 요한이라고 이미 사가랴는 그 요한이라는 이름을 이렇게 하라고 아주 지시를 받았습니다. 근데 이제 그 아내인 엘리사벳이 이제 이름을 요한이라고 할 거니까 그 친족들이 반대하죠. 반대, 그렇게 지으면 안 된다. 어, 이름은 그 친족 중에 또는 또 부모의 영향을 많이 받은 그 부모의 이름을 따라 짓든지 아니면 친족의 이름을 가-, 이렇게 갖다 쓰는 그런 당시 그 이스라엘의 문화적인 풍조가 있었는데 그 이름을 쓰는 것이, 어, 맞다 이렇게 말하죠. 우리나라도 이렇게, 이렇게 그 이렇게, 어, 이렇게 가문의 그런, 어, 이름을 이렇게 따라하는 그런 것이 있듯이 아마 이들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이들은 뭐 가문의 그것보다는 그 아주 그, 어, 친족이나 가족 또 아버지의 이름을 갖다 쓰는 그런 것이 있었는데, 근데 이제 엘리사벳이 아니라 요한이다.
어, 그러면 그냥 그 남편인 어, 사가랴에게 물어보자. 근데 사가랴는 그때 이제 말을 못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서판에다가 요한이다 이렇게 해서 그것을 아주 신기하게 여기고 해서 이제 요한으로 이렇게 정하게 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입이 풀리면서 이 풀린 요, 아, 요한이 아니라 사가랴가 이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내용이기도 하지만 하나의 예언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 예언적인 성격을 통해서 이야기되는 것은 메시아가 누구인지, 메시아가 누구인지를 어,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메시아에 대한 그 이야기가 이제 육십팔 절을 보면요. 육십팔 절 찬송하리로다. 전 여기 보면 앞에 서두를 보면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찬송하는 것으로 시작하죠. 그러니까 메시아의 오심을 찬송하는 겁니다. 메시아의 오심을 찬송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그는 구원의 뿔이시다. 육십구 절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이 뿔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힘을 상징하잖아요. 힘. 예, 구원의 뿔이시다. 그는 구원의 그런 힘이 되신 분이다. 그리고 육십구 절을 보면 다윗의 집에서 나셨고, 그리고 그 뒤에 나오는 이야기들은 저희들이 너무 잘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런 그리스도의 오심은 어, 어느 날 갑자기 딱 오신 게 아니라 이미 오래전부터 그렇게 예언되었던 것이죠. 누굴 통해서? 선지자를 통해서. 선지자를 통해서 앞으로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 그 메시아가 온다는 것이 아주 구체적으로 예언이 되어 있단 말이죠. 그래서 창세기에 나오는 것은 좀 흐리하게 나오지만 점점 점점 시간이 갈수록 아주 구체적으로 예수님은 어디에서 오실 것이냐, 가장 많이 강조하는 것은 다윗의 혈통에서 나오실 것이다. 다윗의 혈통에서. 나중에는 어느 성까지냐면 베들레헴에 오실 것이다. 지역까지도 이야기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선지자의 예언대로 오시고 오신 그분은 구원의 뿔이시고, 그리고 그것이 아브라함서부터 계속된 하나님의 계획으로 이루어진 것이다. 저희가 요즘 주일날 창세기 공부하는데 이제 십이 장에 오면 아브라함이 등장하잖아요. 예, 아브라함의 그것이 이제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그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어지는 그 이야기가 이제 그리스도까지 연결될 때 그것을 소위 말해서 이제 구속사의 흐름이라고 그래요. 구속사. 하나님의 그 예수님이 오시는, 메시아가 오시는 그 흐름이 어떻게 전개되느냐. 그래서 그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하는 것은 단순히 뭐 인구가 많아진다는 그 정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그 후손을 통해서 메시아가 오신다는 예언에 대한 이야기가 그 속에 함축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보면 아브라함 때부터 계속된 하나님의 계획으로 이루어진 것이다. 근데 그런 내용을 지금 누가 이야기하고 있어요? 사가랴가 지금 아주 그냥 마치 구약 성경을 쫙 훑듯이 예, 이야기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분이 오시면 구원의 뿌리시고 우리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라. 그래서 쭉 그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가 원수의 손에서 건심을 받고 종일도록 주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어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는 그 일이 우리를 구원하신데 그 구원하심이 무엇이냐 하는 것들을 이야기하죠. 그러면서 이제 세례 요한의 이야기로 전개됩니다. 이 아이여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서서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이 세례 요한에 대한 이야기는 이게 다른 복음서에 보면 나오잖아요. 근데 사실은 이 이야기는 누가복음만 나옵니다. 사복음서 중에서 누가복음에 나오는데 이제 세례 요한의 이야기는 다른 복음서에 나오지만 그때 강조점은 뭐냐면 세례 요한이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로서, 예비하는 자로서 그래서 그의 길을 평탄케 한다 하는 이야기를 하잖아요. 여기서는 어 아주 포괄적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준비하여 주의 백성에게 그제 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이런 것이 사실은 어떻게 사가랴가 다 알겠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그런 그 예언을 통해서 그런 일들을 이렇게 분명하게 밝히는 그런 내용이잖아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하는 일이 무엇이냐? 그리스도를 준비하는 것이다. 그래서 그런 그런 사명을 받고 태어난 그런 그 세례 요한에 관한 이야기를 지금 그의 아버지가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것이 이제 오늘 본문 전체의 내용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 말씀이 이제 주는 그 핵심 교훈이 뭐냐? 교훈은 이 말씀은 뭐, 뭐 너무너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언약은 반드시 실현됩니다. 하나님의 약속, 언약은 반드시 실현됩니다. 근데 그 실현되는 지금 아주 결정적인 순간이 온 것이죠.
그러니까 구약에 예언된 그 많은 율법과 선지자의 예언을 통해서 예언되는 그 종착지가 뭐냐면 그리스도가 오시는 것이다 하는 것이잖아요. 메시아 그리스도가 오시는데 지금은 이제 그리스도가 오시는 그 시점의 이야기란 말이에요. 그 시점. 그러니까 그런 예언되었던 그 모든 것이 이제 폭파하기 바로 직전에 바로 세례 요한이 등장해서 이제 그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시점에 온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이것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우리가 천구백구십구 년을 살다가 이천 년 됐을 때 그 숫자가 바뀔 때 얼마나 세계가 아주 들썩들썩했습니까? 그런 것처럼 뭐 이것과 비교할 수 없는 것이지만 그리스도의 출현이 지금 바로 앞에 놓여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대단한 것이죠. 대단한 것이죠. 근데 이 대단한 이 일이 있기 전에 침묵의 시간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몇 년이었습니까? 사백 년이었죠. 우리가 구약성경에 말라기로 마치잖아요. 말라기로 마치고 그리고 이제 바로 어, 복음서로 넘어와서 제일 먼저 이야기되는 것이 세례 요한 이야기입니다. 세례 요한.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마치 엘리야가 온 것처럼, 그리고 예수님을 알리는 선지자가 온 것처럼 하는데 그 공백 기간이 몇 년이었냐? 사백 년의 기간이었습니다. 사백 년. 그러니까 사백 년의 침묵을 깨고 지금 뭐가 팍 터지는 겁니다. 팍 터지면서 그가 왔다. 세례 요한이, 세례 요한이. 그가 온 것은 그가 주인공이 아니라 그가 준비할, 그가 길을 예비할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가 왔다 하는 것인데, 그것은 너무너무 오래전부터 계획이 되고 약속된 것이 이렇게 다 폭파하는 순간이잖아요. 폭파하는 순간이잖아요. 이걸 보면 폭파에 대한 관심을 갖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떨 때는 하나님의 역사하는 것이 더디고 결국은 하나님은 나에 대한 관심이 있는 것인가 라고 여러 가지 좀 의심이 들 때도 있고 그러잖아요. 하지만 하나님의 언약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때가 있다. 예, 그래서 그때를 우리가 기다리는 건 굉장히 중요하죠. 뭐 예수님의 오심뿐 아니라 우리의 삶의 영역에 있어서도 우리가 참 이런 것은 꼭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기대가 있을 때 있잖아요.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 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때가 지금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지만 지금은 아닐지라도 그때가 오는 것은 분명하죠. 왜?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고 지금도 우리를 향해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시니까요. 근데 그 하나님의 언약이 실현되는 과정이 참 신기하죠. 신기하죠.
그 신기함에는 오늘 본문을 보면 뭐 마리아가 예수님을 이렇게 어, 낳게 되는 그런 과정은 이거는 뭐 신비죠, 신비. 예? 성령을 통해서, 예? 성령을 통해서 낳는 것이니까 이런 것은 신비스러운 것이고, 또 아이를 가질 수 없는 두 부부에게 아이를 가져서 세례 요한을 통해서 준비되는 그런 것도 다 진짜 신비에 가깝죠. 기적 같은 일이고. 하지만 신비로운 그런 한쪽의 영역이 있는가 하면 그 일이 진행되는 과정 과정을 보면 굉장히 평범하잖아. 평범하잖아. 그러니까 어, 마리아가 임신할 것이라고 하는 그 얘기를 듣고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그의 친족 어, 엘리사벳이 지금 이미 아이를 가진 지 육 개월이 됐다. 그래서 마리아가 그를 만나서 함께 같이 어, 있으면서 그런 어떤 이야기하는 그런 과정들은 굉장히 평범하고 굉장히 인간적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는 그렇게 그냥 막 갑자기 그냥 뻥 터지는 게 아니고 어떤 삶의 영역에서 우리의 생활의 영역에서 이루어지지만 그 속에서의 하나님의 오심, 그리스도의 오심은 엄청나게 큰 신비로운 그런 일 가운데 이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평범과 신비로움의 조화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삶의 흐름도 보면 사실은 이 두 가지 영역이 같이 있는 겁니다. 신비스러움과 평범함의 조화. 그래서 그것을 하나의 하나님의 은혜 차원에서 생각해보면 너무너무 놀랍고 정말로 이루어질 수 없는 그 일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일어났다는 고백이 나오죠. 하지만 그것이 진행되는 과정은 사람을 통해서 또 평범한 생활 가운데 이루어진 것을 보면 기독교인으로 사는 것, 또 하나님의 그런 능력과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는 것은 이 두 가지가 나를 지배하는 것이다. 그것이 뭐냐? 신비와 평범. 아주 평이한 것과 너무 놀라운 것과 이런 것이 조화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 것이 어때요? 그러면 너무너무 놀랍죠. 그렇게 우리가 고백할 수 있어요. 너무너무 놀랍고 너무너무 신비스럽고 너무너무 큰 것이고, 그러면 이 말만 듣는 사람은 어휴, 기독교의 세계는 뭐 그냥 엄청난 다른 세계에 있는 것이 것처럼 생각하잖아요. 하지만 그 일이 진행되는 과정은 너무너무 다른 사람과 다를 것이 없는 평범한 밥을 먹고 뭐 생활하고 뭐 일반 일을 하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능력과 구원의 뿔을 체험할 수 있는 것. 생활은 평범하지만 그 속에서 이루어지는 그 일은 엄청난 것이고, 그 엄청난 것은 그냥 어느 날 아무런 그런 연결이 없이 빵 터지는 것이 아니라 이미 오랜 역사 속에서 예언이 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일하시고 그리고 세례 요한을 보내서 그 일을 딱 그 순간에 하게끔 만드시는 그런 진행 과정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보면 하나님의 역사는 크면서도 아주 우리에게 인지할 수 있는 평범하게 이 일을 행하신다 하는 것을 느끼게 하죠. 이것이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삶의 그런 신비스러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신비스러운 것들을 다 알 수 없잖아요. 다 알 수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뭐냐면 그 일은 하나님이 계속 할 것이니까 너희는 그것에 순종하라. 그 순종을 강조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을 다 알고 순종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 순종하는 사람들의 이야기, 세례 요한, 뭐 사가랴, 엘리사벳, 마리아 이야기들은 그들에게 나타나는 외적인 현상의 표현은 딱 한 가지예요. 순종이에요, 순종. 다 주의 천사가 나 설명하고 다 하지만 그 순, 선, 설명하는 걸 다 이해를 했겠어요? 뭐 동정녀의 그, 그런 그 성령으로 잉태되는 그런 거 어떻게 이해가 될 수 있어요? 그러나 마리아가 알겠습니다. 따라가잖아요. 요셉도 따라, 요셉은. 여기 본문에 나오지만 요셉도 이해가 안 되죠. 자기 약혼녀가 임신을 하니까. 하지만 주의 천사가 그것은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다. 그러니까 네 하고 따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은 이런 말씀에 하나님의 놀라운 그 신비스러운 그런 것이 평이한 생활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을 늘 경험하면서 우리들이 깍 반드시 따라가야 될 것은 순종입니다. 순종. 그러면 하나님이 알아서 하세요. 그 알아서 하시는 것에 우리는 또 놀라운 신비스러움을 느끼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은 순종. 그래서 이 순종이란 말은 결코 가벼운 얘기가 아닙니다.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과정 속에 사람들이 많이 많이 등장하잖아요. 하나님은 혼자시지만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니까 그 사람 속에 저희도 포함된 것이잖아요. 그 포함된 것에 우리에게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순종입니다. 오늘도 우리 삶 속에 순종이 얼마나 중요한가. 마치 우리의 순종으로 구원의 역사가 완전히 되어진 것처럼 느낄 정도로 하나님은 우리를 활용하십니다. 이용하십니다. 그런 사람으로서 오늘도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